What's up guys? Killamuse입니다. 오늘 작업할 거는 독콘넥터 충전 포트죠. charging port 수리를 할 건데요. 아이폰 식스, 식스에스, 지금 현재 식스고요. 식스에스 동일한 device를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 작업에 앞서 파워 꺼주고요. 자, 필요한 것들은 이런 새로운 파트, tweezer, bottom screw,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isesmo가 있으면은 작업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쪽 부분이 먼지로 막혀 있는 데가 있어요. 요게 만, 먼지가 많았었는데 살짝 털어서 테스트 해봤는데 그래도 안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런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그물망을 제거를 해줄 거예요. 자, 먼저 bottom screw를 빼주시고요. 네, 자, bottom screw 빼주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 들어주고요. 자, charging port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케이블로 돼 있어요. 그래갖고 케이블을 빼주셔야 되니까 절대로 이 상태로 뭔가를 잡아놓고 뒤로 기대놓고 작업하면 안 되고요. 스크린 분해해 줘야 됩니다. 자, 밑에 스크류 먼저 빼주고요. 커버 빼주고 이후에 배터리 케이블 disconnect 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위에 스크린 케이블 disconnect 해주겠습니다. 스크린 반드시 제거하고 작업해 주세요. 안 그러면은 스크린 문제 생기거나 다른 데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자, 스크린 분해는 케이블 이쪽에서 하나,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여기 하나 제거했고요. 두 개, 두 번째 거 제거하고요. 이후에 마지막 거 제거할게요. 이렇게 제거가 됐으면은 안전하게 치워주시고요. 스크린은 안전한 곳에 놔주시고요. 자, 이제 잘 보면은 케이블이 여기부터 쭉 있어요. 그래서 요 모든 스크류를 빼줄 거예요. 스크류를 빼서 여기에 바르게 놓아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보시죠. So this one, 이거 여기 두 개 빼주고요. 이게 바이브레이터, 바이브레이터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모양 그대로 놔주시고요.
자, 그리고 디스, 케이블 disconnect 해주고요. 자, 케이블 disconnect 해주고 여기 잘 보면은 케이블 있죠? 안테나 케이블. 이렇게 도크, 이 보면은 dock connector와 같이 붙어 있어요. 이 부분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제거하냐면 여기 녹 골드, 자 보시면은 골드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있죠. 요 골드 목 있는 데를 살짝 트위저를 넣어서 살짝만 뒤를 들어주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후에 스크류들을 뺄게요. 자, 바닥에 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모양 그대로 놔줄게요. 한번 보세요. 헷갈리지 않도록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스크류를 넣어 주시면은 나중에 끼울 때 편합니다. 자, 그리고 요 까만 게 라우드 스피커예요. 라우드 스피커를 뺄 때는 어, isesmo로 이용하거나 손으로 빼주셔도 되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빼주고요. 남은 스크류들 계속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스피커가, 마이크가 더럽게 돼 있다면 여기 부분을 빼주시고요. 요거 모양 기억해서 빼주시고요. 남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만 더 빼면은 이제 빼낼 수 있습니다. 자, 스크류는 어떻게 빼냐면요, 이 상태 모양 그대로 빼준 거예요. 스크류가 생각보다 많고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빼주시고요. 조심해서 기억, 기억 잘 해주시고요. 포지션 제대로 놔주시면 되고요. 자, 라우드 스피커 빼는 방법은 isesmo를 이용해서 여기 보이는 틈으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틈으로 넣어서 이렇게 직각으로 넣어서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 밑에를 들어 올리면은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빼주면 돼요. 뺄 때 여기 안테나 케이블이 여기 지금 보이는 이곳에 연결이 돼 있어서 안테나 케이블 분해해 주고요. 이렇게 빼면은 됩니다. 동일한 포지션에 놔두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잘 보면은 요거 이게 정확한 역할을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빼줄게요. 이 부분에 있었어요. 자, 이렇게 다 뺐다면은 케이블을 잡아서 뜯어줄게요. 뭐 어차피 찢어져도 이거는 망가진 거기 때문에 못 쓰잖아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빼주고 쭉 빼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뺐죠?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같이 붙어서 떨어졌는데 이 부분 말고 요 안쪽에 잘 볼게요. 안쪽에 가마, 검은색 보이죠? 이게 망인데 이게 안쪽에 바깥에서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빠져요.
이 부분에 먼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두 겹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자, 두 개를 갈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갈랐을 때 이 검은색 부위, 자, 이 검은색 부위가 먼지가 많아서 소리가 안 나요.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요 은색은 안쪽에 다시 붙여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부착해 주시고요. 여기 마이크로폰, 이게 마이크로폰인데, 이게 마이크로폰인데 마이크로폰이 스티커로 붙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나눠서 이 플라스틱, 이 플라스틱을 프레임 안쪽에 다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안착을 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부착해, 이렇게 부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후에 독콘넥터, 우리 독콘넥터 연결해 줘야 되죠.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 스티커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제거해 줄게요. 제거해 주시고요. 위에 것도 제거해 주고요. 뒤에 것도 제거해 주고요. 모든 스티커를 제거해 준 다음에 작업을 할게요. 자, 이렇게 작업이, 작업이 되었으면은 그 다음에 이쪽부터 이어 스픽, 이어 잭 있는 데부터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폰 연결해 주고요. 옆에 것도 자리를 맞춰서 먼저 넣어준 다음에 요, 자, 포지션 맞춰서 이렇게 안착시켜주고 나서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연결을 할 건데, 자, 이어폰 잭 있는 곳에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요. 순차적으로 사이드에서부터 연결해 나가면 돼요. 아까 있었던 모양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마이크폰 제대로 부착되었으면은 그 고정용 플라스틱 위에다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고정되었다면은 포지션이 어느 정도 맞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라우드 스피커를 넣어줄게요. 라우드 스피커를 넣을 때는 여기 틈 사이로 케이블이 지나가야 돼요. 쓰리지 케이블이. 그 쓰리지 케이블 살짝 들어주고요. 뒷부분이 들어가야 돼서 위쪽부터 넣을게요. 위쪽부터 위에 넣고 밑으로 내려서 넣어주면 되고요. 안착시켜준 다음에 스크류로 고정 해줄게요. 고정용 스티커가, 스크류가 여기 하나, 그리고 위쪽에 두 개 있죠? 그래서 여기 거를 먼저 넣어주고요. 위에 거 하나 더, 그 다음에 안테나 케이블 쪽에 하나 더 넣어주면 고정이 끝납니다. 이 상태에서 요거, 이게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 안쪽에 넣어주고요. 남은 여섯 개 스크류 넣어줄게요. 교체 방식은 이렇게 되고요. 교체하기 전에 테스트를 해보면 조금 더 좋아요. 연결만 해놓고 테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마이크가 되는지 이어잭이, 이어폰 잭이 되는지 테스트 해주시면 돼요. 반드시 마이크 테스트 해야 되고요. 충전 테스트 해야 되고요. 이어폰 잭 테스트 해보신, 해봐, 해봐야 됩니다. 수리가 완료된 다음에. 자, 이렇게 다 되었다면은 이제 바이브레이터 모양 맞춰서 여기 단자 있죠? 여기 단자 있죠? 두 개가 맞물리도록 연결해 주고요. 다음에 스크류로 고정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되었다면은 이제 연결해 줘야죠. 케이블 연결 먼저 해주고요. 이후에 쓰리지 케이블, 배터리 케이블 꼭 빠져 있어야 되고요. 쓰리지 케이블 아까 목을 이용해서 뺐잖아요. 목을 잡아주고요. 트위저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손톱으로 포지션을 맞추, 트위저는 포지션만 잡아주고요. 손톱으로 꾹 눌러서 껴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포지션만 잡아주고요. 포지션이 맞은 상태에서 손톱으로, 자, 지금 포지션이 잘 안 맞는데 손톱으로 이렇게 꾹 눌러서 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면 이제 스크린 연결하도록 할게요. 스크린 연결 방법은 아이폰 식스 스크린 수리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 부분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스크린 연결해 주고요. 이후에 배터리 연결하고 파워 켜주도록 할게요. 스크린 정상적으로 되었는 거 확인하고요. 남은 스크류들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메인보드 스크류 넣을 때 세게 조우지 마세요. 메인보드 손상될 수 있어요. 자, 모든 스크류 넣어줬고요. 스크린 이렇게 닫을게요. 이후에 바닥 스크류, 바닥 스크류 두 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료되었다면은 마이크 테스트 보면은 전화로 하셔도 되고요. voice memo 들어가서 테스트 해도 되고요. Hello, hello, testing. 자, 이렇게 testing 마이크가 잘 되는지 테스트 해주시면 돼요. 이후에 잘 나오는지 소리 들어보고요. 이어잭, charging port 다 충전, 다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이상 아이폰 식스, 식스에스 독콘넥터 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Bye, bye now.